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반전을 이어가는 것 또한 중요하고요.
살려냈죠? 네.
아, 네.
자, 공격적으로 나와야 되는데요. 아, 네.
고경수, 이동명 선방.
선수 재치있게 오펜스 파울 유도시켰고요.
나승도인데요. 오버슛 골.
네.
나승도, 준호,
찬스 났어요. 네.
김동철, 이재훈인데요. 피벗, 이용경, 아, 네.
아, 네. 자. 네.
아, 바운드를 이용한 김나정인데요.
슈팅이죠?
정희경.
네.
범이 치열합니다.
이것.
아, 네.
아, 네.
정희경.
자, 길게 봐야 되는데요. 네.
아, 반대편 잘 봤어요. 임덕준 성공.
찬스죠, 본인? 아, 네.
아, 여기서 또다시 이동명,
또 막아냈어요.
이재우.
길게 봐야 되죠? 네.
아, 네.
아, 네.
아,
자, 슛이죠?
이재우. 아, 골대 맞고 리바운드 김태원.
아, 맞고 들어갔어요.
다시 이번에도 박영훈인데요.
자, 피벗 찬스 만들어냈어요.
피벗.
네.
아, 조정래 득점. 정희경이 이재우에게 멀리서, 아, 왼손 슛.
슈팅이죠? 아, 네. 박준규 이 두 선수에 빠진 것이 우리 선수들 50%의
아, 멍어리 이재우인데요.
링까지 잘 봤어요.
나승도, 아, 네.
네.
큰 길을 이용한
아, 들어갔어요.
강기봉 맞고 들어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재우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패시브 사인.
슛이죠? 아, 네.
아, 윤경민.
슈팅이에요. 아.
아, 맞고 들어가는군요. 이은호 하고 듭니다.
찬스예요.
아, 이은호.
네. 자.
이은호. 아, 이번에는 선방
네. 찬스예요. 네.
김동철. 직장.
그렇습니다.
네.
이제 경기 흐름이라는 것은 이제 노마크 찬스를, 아, 골만. 아, 네.
아, 네. 이동선 1인 속공. 아, 네.
네.
아, 네.
뻥이에요.
두산이 승리를 가져가는데요.
네.